Beautiful girl, beautiful girl.
네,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고요.
몰래 보면 더 좋다고요?
대한민국 힙합계가 인정한 좀 잘 노는 아이돌이죠?
네, 대한민국 누나들이 홀딱 반했습니다. 인피니트 H의 호야 동우 씨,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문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와, <laughs> 반갑습니다.
아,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반갑습니다. 정말 팬 여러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인사 부탁드릴게요.
이야, 네네.
둘, 셋. 안녕하세요, H입니다.
안녕하세요, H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자, 정말 제가 격하게 아끼는 후배이자 은근히 신경 쓰이는 그런 후배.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laughs> 네네.
아, 정말 그 두 사람의 유닛 앨범이 발매된 지 2주가 지났는데 이번 앨범 반응이 진짜 엄청나다고 들었어요.
네.
어때요?
맞습니다.
진짜 핫하고요.
네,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음반도 팬분들이 많이 구매를 해주시고
핫해요. 네.
얼마나 나갔죠?
음원 선주문이 12만 장 정도 됐다고 들었어요.
와.
예, 예.
12만 장이요? 와, 대단하네요.
그렇게 저도 들어오기 전에 방금 들었어요.
네.
아, 대본에도 적혀 있어요.
<laughs>
12만 장.
네.
맞대요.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터 차트에 정확하게 집계돼 있대요.
아, 정말요?
예, 아, 대단합니다.
네.
예.
대단해요. 네. 이번 스페셜 걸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정말 저희처럼 약간 바보 같지만 속으로는 정말 남자답게 여자를 정말 좋아합니다. 하지만 막상 만나면은 할 말을 못하고 바보가 되는 그런
그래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또 대단한 분들이랑 같이 참여를 했다고요?
심정을 예, 표현한 노래죠.
네.
어떤
아, 엄청나죠.
그렇습니다.
분들이에요?
예.
일단 전체 앨범 프로듀싱을 프라이머리 형님께서 해주셨고요.
네.
또 이제 다이나믹 듀오 형님들 그리고 자이언티 형님, 범키 형님 등 많은
프라이머리 형님.
와.
네.
힙합 뮤지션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완성도 높은 앨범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맞아요.
이번에 앨범 참여 L군은 안 했군요.
<laughs>
L9는 힙합 뮤지션이 아니라서.
아, 야, 같은 멤버인데.
정확합니다.
아니, 아, 그거 모르죠?
뭐요?
호야 씨가 진짜 되게 냉정해요.
<laughs>
막 이렇게 판정도 되게 잘하고 멤버들 특성을 정확하게 짚고 있어요. 못하면 못한다 딱 얘기하는 분이랄까요?
그렇구나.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이 인피니트 H가 기대가 되는 또 다른 이유가 바로 이 오랜 기간 준비를 했기 때문인데 맞죠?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네가 없을 때라는 곡은 작년에부터 이제 선공개를 하고 무대에서도 많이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때부터 그 곡은 좀 이게 준비를 많이 해왔던 곡이죠.
네.
그렇군요.
<laughs>
근데 두 분이 유닛으로 활동을 하다 보면은
네.
네.
그룹으로 할 때보다는 두 분이 더 오랫동안 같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유닛을 하다 보니까 서로에 대해서 뭐, 아, 야, 이런 점은 진짜 처음 알았다 이런 거 있어요?
아, 그냥 계속 같이 있으니까 조금 질려요.
<laughs> 아니, 좀 질려요.
<laughs>
조금 질린다.
<laughs> 아,
네.
농담이고요.
예, 예, 예.
사실
어떤 뭐 장단점이 있어요?
둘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아침에 형도 그 그룹 생활 하셔서 아시잖아요.
네. 예, 그렇죠.
네.
굉장히 준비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오래 걸리죠.
근데 둘이서는 바로 이제 씻고 바로 나갈 수 있고 밥 먹을 때도 빨리 시켜서 빨리 먹고 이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건
그래요.
네.
장단점이고, 동우 씨는 어때요?
저는 이제 호야 씨가 요즘에 굉장히 말도 많이 하고 되게 뭔가 밝아진 느낌이에요.
네. 예, 예,
<laughs> 네. 그래서 옆에 있으면은 저도 굉장히 힐링이 될 때가 많고 되게 장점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예.
아니, 제가 두 분을 그 K본부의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에서 많이 했어요.
네네. 네.
근데 이 두 친구가 음악뿐만이 아니라 예능도 이젠 잘해줘가지고 미치겠어요.
네.
제가 막 어떻게 컨트롤이 안 돼.
네.
너무 잘해요. 요즘 밝고 막 음반도 잘 되고 해서 너무나
아, 감사합니다.
맞아요.
너무나 좋습니다.
네,
네, 희준
예.
축하드립니다.
선배님, are you okay?
I'm not okay.
<laughs> 아니, 자, 좋습니다. 이 분위기 이어서 자, 스페셜 걸 노래를 조금 들어볼 수 있을까요?
Thank you. 예.
춤과 함께?
그럴까요? 네네.
좋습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음악 혹시 준비됐나요?
어떻게
어떻게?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음악이 나와요?
아, 잘해요, 잘해.
<laughs> 네.
아, 신발도 이쁘다. 좋아, 좋아. 밖에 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춤추니까.
네. 셔터 소리가 여기까지 다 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잘한다.
<laughs> 아.
잘해. 아, 잘한다. 아, 노래가 좋다.
와, 좋아요. 노래 좋아요. 인기가 있는 이유가 다 있죠.
자, 이제 그만할게요. 예, 예. 저희가 이제 그만할게요. 아니, 너무 많이 보여주니까 우리가 우리 또 엠카에서 또 봐야
아, 좋습니다. 아,
너무
되니까.
네네.
신나가지고요.
아니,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자, 실력파 유닛 인피니트 H, 아, H.O.T란다.
<laughs> 그래요.
<laughs> 인피니트 H와의 만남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잠시 후에 이어갈게요. 야, 인피니트 H.O.T 재밌다.
Beautiful girl, 내 곁에서 웃고 있는 네가 너무 좋아. 눈이 부신 걸.
여러분은 지금 Special Two Guys.
인피니트 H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아, 스페셜한 두 남자와 함께하다 보니 와이드N 정말 스페셜해졌습니다.
아하. 네네. 아, 그리고 인피니트 H가 인기가 많은지 알고 있었는데 진짜 이 정도인 줄 몰랐어요.
네네. 정말.
밖에 있는 팬분들한테 한 번만 더 해줘요.
네.
예,
네, 팬 서비스
인사 한 번만
팬분들
좀 해주세요.
해줘요.
들리세요? 안
들릴 거예요.
들린대요,
지금
들리시나 본데.
들린대요.
들려요.
예.
아, 네.
여러분, 아세요 유세야 호!
오!
호!
와,
아, 좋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좋습니다.
이야!
야!
지금
이거죠.
자.
저희가 이 유리 그 문이 있잖아요.
예, 예.
방음이에요. 근데 들릴 정도면 대단한 겁니다.
<laughs> 네, 대단합니다.
입 모양만 보고.
이렇게 저희 팬들과 함께하면서 더 기대가 되는 야동 토크 진행을 좀 해볼게요.
예, 방음인데. 그럴까요?
네네.
약간은 은밀하고요. 조금은 무시무시한 내용들이 가득합니다. 미션을 성실하게 이행을 해주시면 저희가 선물을 드립니다. 그죠?
네, 지금 호야 씨 옆에 고급 스피커가 보일 거예요.
어우,
진짜 고급이죠?
요거
예, 예.
굉장한 고급인데요.
네, 선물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마장동 장인이 오늘도 직접 수제 케이크를 빚어주셨습니다. 저희가 준비했고요.
아.
첫 번째 폴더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와.
자, 첫 번째 폴더, 녹색 폴더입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이 두 분이 또 야동, 예, 야동 커플 아니겠습니까?
네.
자, 첫 번째.
어허.
이런.
방송금지 영상 제목부터 후끈한데요.
네, 굉장히 후끈합니다. 말이 필요 없죠. 화면으로 빨리 한번 만나볼게요.
네.
나에겐
궁금합니다. 첫 번째. 자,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곳에 자리하지 않고 있는 우현 씨를.
다행히 저희 둘이 아니네.
어쩜.
우현.
야, 이 치마 입고 덤블링을.
자, 다음은요. 데뷔 무대 때 바지가
지금 다 우현이 형 금지
짜잔!
아, 우현이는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영상인데.
아니, 사고만 치고 다녀.
자, 이번에
시작했어. 형 야동 보세요. 야동? 너 몇 살이지?
<laughs>
법적으로 볼 수 있긴 한, 잠깐 야한 동영상? 뭐 야한 동영상 뭐 볼 수도 있지 뭐.
와, 나 아닌 것 같아.
진짜.
알겠어요?
누구야, 누구?
진짜 아가들이다. 아, 진짜 아기들이다.
그렇지, 나는 꿈이 크지. 난 꿈이 큰 사람이야.
야.
추억이.
이게
네, 자, 인피니트
야.
아까 핫한 사건이었어요.
멤버들을, 네네.
핫한.
인피니트 멤버들을 긴장하게 만든 방송 금지 영상 드리라고
<laughs> 네.
아, 네.
하는데, 이게 보니까 어때요?
저희가 아니어서 다행이고요, 굉장히.
네, 저희 팀이긴 하지만 저희 둘이 아니기 때문에 뭐.
<laughs> 네.
예.
아니, 뭐, 두 멤버가 이렇게 볼 때, 아, 이거 방송, 이건 진짜 계속 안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영상 있어요?
네.
혹시? 숨기고 싶은 영상.
저, 예, 사실 여장을 좀 많이 했어가지고 <laughs>
뭐 있어요? 아,
아, 그쵸.
여장 사진이 좀 많아요.
그래요?
많아요.
네,
지금 사진으로 볼 수 있어요? 컴퓨터로 들어가면?
예, 있긴 있습니다.
집에 가서 봐야지!
<laughs>
집에 가서 클릭해서 봐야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말이죠.
네, 또 다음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다음 폴더. 예, 파란색 폴더를 보겠습니다.
자, 네.
불후의
어허.
불후의 라이벌.
라이벌, 뭐죠?
자, 동료이자 라이벌이기도 한 두 사람, 둘 사이 묘한 신경전 같은 게 조금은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어때요?
사실 저희가 같은 날에 연습생으로 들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같은 시간 많이 연습을 해서
그랬어요.
네.
라이벌이라기보단 서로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그런 편이에요.
의지를 많이 하고.
예.
그렇구나. 저희가 데뷔 전부터 될성부른 떡잎이었다는 호야 씨와 동우 씨의 오디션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고 이런.
화면 뜨겁습니다.
야, 이거 풋풋하다.
만나보시죠.
야, 이거 궁금한데요?
자, 폴더가 열립니다.
제발.
과연 누구부터 볼 수 있을까요?
요거는 인트로예요. 아하!
호야 씨.
이 호야예요? 호야입니까?
<laughs>
아니, 근데 뭐 저 때도 굉장히 풋풋하고 지금 뭐 별 다른 게 없는데?
네. 그럼요. 그리고 춤도 굉장히 잘 췄고요. 슈퍼스타 K 오디션 시절이에요.
잘하네.
네. 그리고 이번에는 JYP 연습생 오디션 때고요.
지금도 호야인가요? 호야 씨인가요?
네, 호야 씨예요.
네.
야, 이거 잘한다.
야, 이제 동우 씨 나왔어요. 동우 씨 도망가지 말아요.
누구야? 저 사람 누구야?
<laughs>
야.
숨지 말아요.
아, 동우 씨도 춤을 잘 추네.
춤을. 네.
다시 호야 씨인가요? 동우 씨인가요?
네, 댄스 학원 때 강사 활동을 했었다고 들었어요.
와, 어떻게 이 영상이지?
오, 영상을 또 저희가 구했습니다.
지금 동우 씨였나요?
아, 예.
네, 동우 씨예요.
이야, 아니
네.
춤 너무 잘 추죠?
근데 <laughs> 아니, 본인들만 아는 그런 게 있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지금이랑 뭐 변한 게 없이 뭐 예전에도 멋있었지만 본인들에서 보면 좀 약간 쑥스러운 게 있죠.
네. 네.
네, 아무래도 옛날 영상은 옛날이잖아요.
네.
아직 풋풋함이.
너무
<laughs>
우리 그러면
풋풋해요.
네.
이렇게 해보죠. 두 분이 또 지금도 춤, 랩 이런 걸로 라이벌이란 말이에요.
네.
선의 라이벌이죠.
그럼요.
예.
그러니까 프리스타일로 여기서 한번 랩 한번 가볼까요?
랩, 춤? 어때요?
프리스타일 대결 한번 해볼까요?
댄스?
Yo 호야 뭐 이런 거
그럴까요?
랩을 한번 해볼까요?
있잖아요. Yo 동우
진짜 민망하네요. 예.
비트박스
비트박스
비트박스?
준비돼 있나요?
준비. 내가 해줄게요. 내가 해줄게요.
예.
내가 해줄게요.
좋아요.
짧게 하면 되잖아.
예.
네, 짧게 할게요.
시작.
Yeah. H to the O I A, I'm back, you know my name. 거울 속에 비친 내 위친 정상 앞에 왔네. 날이 서 고무같이 흐트러짐 없어 내 태도. Yeah.
미안한데요. 제가 지금 비트박스가 숨차가지고 <laughs>
자, 그러면 짧게 저희가 이 대결로 이어가 볼게요. 댄스 배틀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지러워. 오케이 오케이. 댄스 배틀 갑시다.
뜨겁게 댄스 배틀 음악 주시죠. 자, 기대됩니다. 와!
아, 좋아. 댄스 배틀.
자, 동우 씨부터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동호. 아, 동호.
오, 마왕 같아요, 마왕.
아, 잘 쳐요.
이야, 멋있어요.
잘 쳐.
자, 호야 씨, 언제까지?
아, 자, 호야 씨가 이제 등장을 하죠.
언제까지? 리듬을, 예. 와. 여러분 지금 생방송으로 인피니트H의 댄스 보고 계십니다.
야,
여러분, 누구에게 투표를 하시겠습니까?
잘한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야.
와.
아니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와.
이 정도 인기 있는 아이돌이 시켰을 때 말이죠.
네. 네.
좀 빼기도 하고 막 보통 그러는데 이분들은 이렇게 신인 때처럼 열심히 하잖아요.
너무 멋있어요. 네네.
저희는
와, 정말.
네.
이제 데뷔한 신인이기 때문에.
네,
예.
예.
H.
아이고, 그렇다.
그래.
또 그 마음으로.
봐봐. 내년에 L한테 시켜봐. 안 한다?
<laughs> 아니, 도대체 엘 씨는 <laughs> 어떤 이미지길래.
둘은 하잖아, 열심히.
아, 희준 씨.
아, L 좋아해요, 제가. 예.
예, 댄싱 머신이었잖아요, 희준 씨.
네네네.
어땠어요? 두 댄스를 한번 얘기해 주시죠. 평가?
저는 예전부터 알았어요. 작년에 그 과일 시상식이 있었어요. 그 시상식에서
네.
네.
인피니트가 무대가 있었는데
네.
네.
제가 되게 많이 신청했어요. 그 후배분들 무대 중에서 가장 멋있었어요. 그리고 그 호야 씨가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하는데 막 한자가 막 와, 그거는 내가 지금 동영상 다운받아놨다니까.
예. 예.
아, 진짜요?
그래서 폴더를 해놨어요. 야동 해가지고.
<laughs>
두 분 내가 제일 좋아해요. 예, 예.
그렇군요. 자, 다음 폴더 한번 다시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
아, 예. 자, 이번엔 핑크색 폴더입니다.
네.
자,
자, 멤버 폭로전.
네, 요거 뭐죠?
자, 오늘 인피니트 모든 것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서로의 치명적인 단점, 이 자리에서 하나씩 폭로해 주시죠.
저희
네. 하나씩 고발해 주세요.
치명적 단점 뭐가 있을까요?
짧게.
단점. 일단 요즘에 호야 씨가 잠이 굉장히 줄어가지고 너무 저를 이게 좀 이끄는 쪽이에요.
아, 예.
약간 저한테는 좀 단점이 된 케이스인 것 같아요. 뭔가
그게 뭔 소리죠? 그러니까 이끈다는 게 뭐예요?
뭔 소리야?
그러니까 깨워준다는 거예요?
예.
아, 깨워준다고.
잠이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아, 그러니까 호야 씨가 점점 나이가 먹어갈수록 <laughs> 잠이 준다 뭐 이런 뜻입니까?
네, 많이 줄었어요.
나이 먹은 게 어때서?
아이고. <laughs>
나는 6시에 눈이 떠져요. <laughs> 예. 아니, 어쨌든 호야 씨, 왜 잠이 이렇게 줄었어요?
그렇군요.
제가 이 고민이 많아지다 보니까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네.
밤에도 잠이 잘 안 오고 새벽에 빨리 깨고 약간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
야, 얼마나 열심히 하면은 밤에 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요.
그 다음 무대를 또 준비하느라고,
또 뭐
예.
그죠?
폭로해줄 것도 있어요? 어떤 거 있어요?
폭로해줄. 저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동호 형이 요즘에 시도 때도 없이 잠을 자서, 예,
네. 피곤하군요.
아.
대기실에서 너무 많이 자가지고.
아.
네, 등만 대면 자죠.
<laughs> 자, 그러면은 자, 제가 질문을 빠르게 드릴 테니까
네네.
네.
요거 한번 대답을 해주세요.
네.
자, 무인도에 간다면 꼭 데려가고 싶은 인피니트의 멤버는? 호야 씨?
우현,
아, 우연?
우현. 그리고 동우 씨.
전 저 혼자 하겠습니다.
오케이.
예.
자, 내 여동생에게 남친감으로 소개해주고 싶은 멤버는 호야.
<laughs>
동호,
동우. 동우는?
I say ho, you say yeah. Ho.
뭐야. 두 분이 서로.
야,
예. 아, 좀 랩은 이따 하고.
아,
자, 결혼을 가장 빨리 할 것 같은 멤버는 호야.
성열.
오, 동우 씨는?
성열.
이거는 이유를 묻고 싶어요.
성열 씨, 제가 아니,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성열 씨 혹시 결혼했어요?
아니.
아, 지금 그런 건 아니죠?
예.
아, 미안해요. 농담이에요. 자, 어쨌든 성열 씨가 왜 결혼 빨리 할 것 같아요?
아니. 아, 그 성격이 혼자 B형이잖아요.
네.
그쵸.
지금 B형인데 약간 성열 씨는 빠지면 확 빠진 스타일이어가지고 네, 정말 네.
예. 그리고 되게 순정파 느낌이어서 왠지 빨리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군요.
네.
아니, 인피니트 H랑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니까 이거 끊고 가고 싶지 않은데요, 여러분. 저희 60초만 있다가 올게요. 잠시만요.
성수형이야?
<laughs>
예.
오호!
60초, 60초. 자, 호야 씨가 한번 외쳐주시겠어요?
네.
60초?
여러분들 60초 후에 뵙겠습니다. 안녕.
60초! 60초!
예. 60초 이후에 이 모습
예. 오, 예.
자,
그대로 계시면 돼요.
동우 씨도 그렇고,
생방송입니다, 여러분.
네.
아, 멋져요.
아,
그대로.
아니, 근데 우리가 CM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대로.
네.
CF 아니겠습니까?
Beautiful girl, 내 곁에서 웃고 있는 네가 너무 좋아. 눈이 부신 girl.
절대 예상 불가, 절대 거절 불가, 인피니트 H를 향한 팬들의 영원한 하트 구걸타임 팬팡 시간입니다.
네, 인피니트 H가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요.
와.
팬 여러분들이 정말 다양한 소원을 보내주셨어요.
네네.
돌림판에 이제 지금 소원들이 있는데 이거 직접 돌려서 원하는 게 나오면은 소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한번
야.
네.
호야 씨가 먼저 돌려주시겠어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호야 씨 직접 돌려주세요.
기대돼요. 어떤 게 나올지.
Are you okay?
I'm not okay!
예.
자, let's go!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 사랑할 수밖에 없는 후배들이에요, 진짜.
와. 네, 너무 좋아요.
자, 갑니다.
뭐예요?
동우 섹시 커플 댄스. 아, 두 분이 같이 오늘 춤을 하루 종일 추는 거야.
바로? 네.
자, 음악 주세요.
자, 섹시 커플 댄스 음악 주세요. 기대됩니다.
섹시해요, 섹시.
섹시, 섹시, 섹시. 아, 노래. 어우,
아, 야, 끈적끈적하다. <laughs> 야, 끈적끈적해.
여러분, 생방송입니다.
어?
<laughs>
이 춤 또 이름이 생기겠는데요?
야동춤.
야동춤이에요, 야동춤.
<laughs> 자, 좋습니다.
아, 정말 끈적끈적합니다.
마무리 한번 또 섹시하게 마무리.
섹시하게 한번 머리 한번 쓰다듬어 줘요.
아, 끈적끈적합니다. 끈적끈적해요. <laughs> 자, 여기까지 좋습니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야.
아, 정말.
야.
야, 정말 춤을 너무 끈적하게 잘 추시네요.
네네. 자, 이번에는 동우 씨가 한번
아,
네.
돌려볼까요?
가겠습니다.
네.
또 섹시 댄스 나오면 어떡하죠?
그러게요.
아, 그러면 다시 돌려야죠.
다시 또.
걸그룹 댄스. 아니, 오늘
아니요. 자,
계속 춤해.
춤만 계속 추는 거야? 걸그룹 댄스 그럼 음악.
아니요. 인피니트H 대기실 모습 재현? 이게 뭘까요?
아, 이게 뭐야?
대기실 모습 뭔가요? 대기실.
대기실 모습을 한번 보여달라는 거 어떻게 하고 있나?
자, 그러면 대기실에 의자에 앉아있을 때
네.
포즈.
포즈라든가 어떤 이야기를 나누는지 한번 재현을 해볼까요?
동우 씨 잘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네, 등등 잘한대요. <laughs>
등대면 자요?
<laughs> 자, 3초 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셋. 일어나! 일어나!
<laughs>
<laughs> 아, 좋습니다.
이 모습입니다.
네.
계속 이런
네.
깨알
언제나.
모습이군요.
같은 재현 만나보셨고요. 또 한 번.
자, 그럼 한 번 더 해볼까요, 호야 씨?
호야 씨.
응? 후!
어떤 게 나을까요?
자! 아! 입술 자국 찍은 앨범 선물해주기예요.
아,
아, 이 정도야 뭐.
자, 여기 앞에 앨범이 요걸 하는
네.
있어요.
건가요?
네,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자, 여기 앨범이 있는데 요 앨범에다가 사인이 되어 있어요.
네. 아.
아, 예.
입술로 이렇게 자국을 해서 팬에게 직접 달려가서 주고 오세요.
네.
네.
저 먼저 하면
직접 달려가서 드릴까요?
자, 요거랑 같이
되나요? 네.
자, 직접.
알맹이 들어있어야 되니까. 자, 키스 한번 해주시고요. 자, 호야부터.
너무 좋으시겠다.
아, 레알 키스.
아, 야.
자, 동우 씨 뒤에다가.
이게 다
자, 그러면 달려서 직접 주고 오세요.
와, 자, 달려가서 자, 직접 주세요.
자, 동우 씨 같이 가요, 같이 가, 같이 가. 호야 씨도 같이.
직접 주세요. 와.
아, 정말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자, 드렸어요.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정말 기분 좋으시겠어요.
이게 제가 예.
예.
이게 바로 팬팡의 매력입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도,
근데 사실 이렇게 팬분들한테 직접 가는 거
네.
네.
이것도 인피니트 H니까 해주는 거예요.
아, 그렇죠. 진짜
그래요.
네, 얼마나 좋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자, 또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이번에 동우 씨 차례인가요?
굉장히 다이나믹한데요, 오늘 팬팡이.
아, 예.
자, 좋아요. 아, 이거 재밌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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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이 다음 주도 해야 되겠는데 재밌다.
네, 재밌네요.
팬들과 같이 셀카 찍기.
셀카 찍기.
자,
셀카 어디 찍어요?
자, 이쪽에서.
요거는 여기 앞에서 셀카를 찍으면 돼요.
아, 예. 셀카 어디에 찍어야
네, 자, 여기
자, 카메라 어디 있죠?
되죠?
폴라로이드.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폴라로이드? 네. 저희가
아, 예.
아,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누르면 돼요.
폴라로이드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 팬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예.
요거 누르면 돼요.
네.
굉장히 굉장히 자유로운
같이 찍을래요? 네.
해서
방송이네요.
아, 자유로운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이거 저희 트위터에 많이
굉장히 자유롭네요.
자, 이렇게 한번 찍어서.
참여해주신 분들 투표를 통해서 참여하신 분들 선물로
하나, 둘, 셋.
자, <laughs> 너무 귀엽다, 야.
드리겠습니다. 어우, 정말 뜻깊은 선물이 되실 거라고 저희도 믿고 있고요.
자, 찍었어요. 아, 나오고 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앞으로도 팬팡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네. 네네.
네, 자 이제 사진은 곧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팬팡 이어가 볼게요.
아, 지금 진행은 솔지 씨 혼자 하고 있고 나는 계속 구경 다닌다.
정신.
뭐 같이 갔다가 왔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이고 귀엽다
아니,
자,
이러시면서.
저도 너무 재밌어서 계속 하고 싶어요.
호야 씨 갈게요.
과연
자, 과연 어떤 걸까요?
어떤 걸까요?
H 귀엽게 기침해주기.
야, 기침해주기. 아,
자,
이게 있나요? H.
저희 인피니트 H가 이제 별명 인피니트 재채기거든요. H 이렇게 한다고.
<laughs> 자, 좋습니다.
아, 재밌다.
여기 카메라 보시고요.
호야 씨부터.
호야 씨 먼저 발사.
인피니트 H.
아유, 팬, 예, 자, 동훈 씨 한번 보여주세요.
예. 배우 같아, 배우 같아. 1997 보는 줄 알았어. 동훈 씨.
H.
인피니트H.
아우, 좋습니다.
아유 귀엽다.
아, 동훈 씨도 귀여워요.
네, 깨알 같은 또 영상을 하나 팬분들은 보셨을 것 같아요.
예.
하나 또 만나볼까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아, 근데 진짜 나 너무 미안한
예.
네.
게 두 친구가 너무 피곤할 것 같아요. 우리 계속 뭐 시켜가지고 괜찮죠?
아니.
재밌습니다. 예.
괜찮아요?
괜찮은데 사진이
굉장히
사진 잘 나왔어요?
거의 나왔어요?
봐봐요.
죄송합니다. 제가 반이 잘려.
어머!
<laughs> 반이.
아이고.
깜짝이야. 아니, 동훈 씨가 조금 이렇게 반이
네.
네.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뭐.
그래도 인피니트가 같이
예.
네.
찍은 사진이잖아요.
예.
네.
예.
H만의 사진이기 때문에 뜻깊다고 생각을 하고
네.
자.
요거는 팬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선물로
네.
와우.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누구 차례죠? 동훈 씨인가요?
아, 예. 네.
갈까요?
네, 좋습니다. 자, 어떤 게 나올까요?
저!
자,
아, 이거 또 다시.
아, 똑같은 거 나왔어요. 한 번만 빨리 한 번 다시 돌려볼까요?
예.
김은주 이름 외쳐주기. 아, 이게 팬 이름이 김은주 씨인가 봐요.
그래요. 좋습니다.
예.
마무리 끝인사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크게 한번 영상 편지 해드릴까요?
자, 일단 김은주 씨 뭐.
팬 여러분들께?
아, 그러죠. 예. 김은주, 은주 양, 우리 H 나왔으니까 같이 활동 열심히 해보고요. 우리 활동하는 거 무대에서 잘 지켜봐주면서 건강 잘 챙기길 바랄게요.
예.
은주 파이팅!
와, 정말 김은주 씨
예.
누나예요, 누나.
너무 좋겠어요.
네.
자, 오늘 이렇게 한번 팬팡까지 만나봤는데요.
네네.
인피니트 H만의 매력 여러분들 모두 느끼셨죠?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아, 일단 너무 편하게 잘 대해주셔서 정말 재밌었고요. 또 팬분들과 이렇게 함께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자, 와이드를 위한 살신성인한 정말 두 분이에요.
네.
진짜 대본에 미리 나와 있었는데 정말 실질적으로 살신성인 했어요.
살신성인 해주셨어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두 가지 선물을 준비했다고요?
네.
동훈 씨?
네. 네, SNS를 통해서 인피니트H에 관한 질문을 올려주신 분들 중에서 또 추첨을 통해 저희 7핀 사인이 들어간 CD를 드립니다.
응?
7핀이에요?
아,
친필이에요.
친필. 예, 친필.
<laughs> 친필. 좋습니다.
그런 거 짚지 마요.
네, 그리고
아이돌인데. 잘했어요. <laughs> 자, 호야 씨.
인피니트 H와의 만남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로지 와이드에서만 만날 수 있는 인피니트H 스페셜 그 마지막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인피니트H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M 카운트다운 무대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I'm not okay.
I'm not okay.
Not okay.
아직 그들과의 만남 끝나지 않았습니다. 깜짝 손님들과 함께한 인피니트 H의 마지막 이야기가 지금 펼쳐집니다. 휑한 바깥과는 달리 화려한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이곳은 인피니트 H의 네가 없을 때 뮤비 촬영장.
적적해 너와 걸을 때 저 배고파요. 그저께 낮 4시에 끝나고 7시인가 그때 일어나서 밥 먹고 또 레슨 받고 또 오늘이 몇 시까지 찍을지 모르겠지만 좀 열심히 찍어야죠.
야심찬 각오와 함께 먼저 촬영에 나서게 된 동우.
아, 네가 없을 때는요, 일단 멜로디와 비트가 굉장히 무거운 노래예요. 그리고 가사 자체가 네가 없을 때는 내가 아무것도 못한다. 약간 애매모호하지만 확실한 감정 표현을 하는 노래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스타일 점검에 나서볼까요? 차분한 색감의 의상과 화려한 느낌의 소품을 매치. 드디어 모든 준비를 마친 동우의 단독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부드러운 랩 선율에 감미로운 멜로디를 얹은 노래 네가 없을 때.
좋았어.
촬영 후 모니터링을 할 때는 웃음기를 쫙 뺀 진지 모드로 돌입.
타이트하실 때 아무래도 제일 마지막에 찍은 거여서도 그렇고요. 얼굴 각도랑 제가 생각한 대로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때 대참사 발생! 감독님의 커피를 쏟고만 동우!
뭐 이런 것만 찍으세요 맨날. 맨날 나 실수할 때만 찍고.
직접 수습에 나선 동우, 이보다 착한 아이돌 있으면 조용히 손.
제가 실수를 하고 왔는데 일을 저질렀으면 마무리를 해야죠. 아무도 못 바뀌죠. 아 진짜 꼭 이럴 때만 보죠. 진짜 신기하게.
한편 대기실 상황 어떤가요? 호야 캐스터?
오늘은 이제 수록곡인 저희 앨범 수록곡인 네가 없을 때라는 Without You 라는 곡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 저번에 찍은 거는 타이틀곡이어서 조금 더 돈이 더 많이 들어갔고요. 이번에는 반값. <laughs> 사실 돈에 대한 건 잘 모르겠고요.
동우에 이어 호야의 촬영이 이어지고 힙합 느낌을 물씬 살려 단독 촬영에 나선 호야.
네가 너무 보고 싶어 전화를 걸 때마다 두 마음이 잠기게만 느껴지던데.
하지만 촬영 후 호야의 표정이 썩 밝아 보이진 않죠.
괜찮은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왜 이렇게 불만족스럽죠?
스스로 만족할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 임하는 호야. 기나긴 촬영에 점점 지쳐가던 이들에게 선물처럼 찾아온 이들이 있었으니. 반가운 그들은 바로 호야와 동우를 격려해주러 온 인피니트 멤버들. 조용하던 대기실이 어느새 시끌벅적해졌는데요.
성규 형 뮤비 때도 다 같이 왔었는데 그때 성규 형 뮤비 때 애들이 다 가기 싫어했던 그 기억이 있어요.
묘하죠?
사장님 먼저 사장님.
오늘 가고 싶다.
아마 오늘도 집에서 아, 꼭 가야 돼 이런 얘기
맞지?
아니야, 진짜 뻥안 치고 형한테 사실대로 얘기할게.
애들이 하지 않았을까
그런 사람은 진짜 없었어.
그래?
요번엔
이번에 나온 건데, 그러니까 완전 긴 게 아니라
너 빼고 없었냐?
빼고 없었어.
반 커트. 제가 그렇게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기 때문에 <laughs> 그거보다는 성공을 거둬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의상부터 보면 뭔가 아니야.
성규이가 나지막하게 당연히 더 성공하죠 이랬어요 아까.
저 이런 거 좀 찍어서 꼭 내보내주세요.
유난히 긴장한 듯한 호야와 동우를 박수로 격려하는 이들 역시 인피니트 멤버들.
자, 하겠습니다.
멤버들의 응원에 힘입어 에너지 드링크 10개는 마신 듯한 집중력을 발휘하는 호야와 동우. 네가 없을 때 포인트 댄스가 나올 때는 인피니트 멤버들도 따라하거나 모니터를 하며 호야와 동우의 새로운 도전을 함께 응원했는데요. 그런데 이 가운데 심드렁한 한 사람.
굉장히 저는 모니터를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좋아요. 이 페이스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예상하지 않았는데 얻어 걸린 거죠. 이번 H 활동으로 인해서 그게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잘 되길 바랍니다.
멤버들이 돌아간 이후에도 촬영은 계속됐습니다. 한눈에 봐도 빈티지한 클래식 자동차가 등장. 멤버들의 기를 잔뜩 받은 호야와 동우는 차 앞에서 멋진 포즈로 촬영을 이어갔는데요. 이때 이들을 유심히 지켜보는 또 한 사람이 있었죠. 바로 천재 프로듀서 프라이머리와 함께 핫한 힙합 아티스트로 떠오른 자이언티였는데요.
저희 이제 네가 없을 때 피처링이 자이언티라는 형님이 해주셨는데 이 노래라는 음식에 최고의 소스를 뿌려주시는 것 같아요. 자이언티 형님이.
녹음 이후 오랜만에 만난 탓에 반가움은 두 배였는데요.
안녕하세요. 자이언티입니다. 와우. 일단 항상 힘이 넘쳐가지고 지금 비디오도 이틀 연속으로 하고 있는데 힘이 넘치셔가지고 제가 풀이 죽어있을 수가 없게 만들어요. 네, 되게 좋은 에너지 갖고 있어요.
저희가 먹는 홍삼 좀 나눠줘.
저 사과즙 같은 거 좀 있어요.
아, 진짜.
네, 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사실 저도 이런 유닛은 처음이라서 되게 힙합 팬들은 생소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힙합? 이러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좀 힘 풀고 좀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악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듣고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Open mind.
워낙 재밌는 친구들이니까 좀 재조명 됐으면 좋겠어요. Peace out.
예.
이들의 환상적인 호흡은 네가 없을 때 뮤비에서 꼭 확인하세요.
이제 반 왔나요?
반도 안 왔죠. 사실 한 4분의 1? 내일 오후 4시 정도에 끝날 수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수준인 것 같은데요.
<laughs> 인피니트 말고 또 인피니트 H로서 팬 여러분들 말고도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또 저희를 뭐 기다릴지 모르겠지만
그분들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생을 하는 거죠.
예.
저희는 남은 촬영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멋진 뮤직비디오 작품으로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좀만 기대해주세요. Coming soon.
고맙습니다.
3주간 달려온 인피니트H Time to Fly High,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잠시 후 엠카에서 그들의 스페셜한 무대가 이어집니다.